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대우건설 3만 채 터졌다. 우리은행 부실폭탄 선언. 잘 나가는 줄 알았던 대우건설이 영업이익 35% 최대치로 급감하고 신한증권에서 목표주가 하락, 현재 주가가 70% 가까운 폭락 상황이며 감사원이 대우건설 매각설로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5대 은행의 부실대출이 5조로 급증하였는데 우리은행이 부실채권 1위에다가 태영차입 단기 부실채권 위기와 건전성 꼴찌라는 불명예를 안았습니다. 시행사, 건설사, 금융권으로 이어지는 PF발 부실폭탄이 상당히 위험한 수준입니다. 유료 상담은 010-2616-6276. 제가 직접 몇 타임인가 입지를 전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자, 우리은행 폭탄 막 터질 듯이 있고 여기 대우건설은 흔들흔들 합니다. 자, 밑에 지금 아파트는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왜 멀쩡했던 대우건설이 도마 위에 올랐을까요? 여기 한번 보실래요? 자, 영업이익 35%로 뚝! 대우건설 최장 2개월 기본급 50% 휴직, 오죽하면 휴직제까지 도입하면서 지금 돈 절약하려고 할까요? 인건비를 줄이려고 할까요? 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아요. 지금 대우건설 위기, 먼저 이익이 급감한 게 가장 커요. 1분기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35% 대단하죠. 매출 4.6%나 급감했습니다. 다행히 아직은 흑자예요. 그런데 그 흑자라는 개념도 뭐 엄청난 흑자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 흐름이 중요하잖아요. 아주 위험합니다. 인건비 줄이기 위해서 직원 유급휴직 제도를 도입했다. 상당히 좀 특이한 사항인데 급여 기본급 50%를 지급하는 게 아직은 유력합니다. 확정된 건 아니지만 아무리 쉰다 하더라도 기본급의 50%를 지급한다? 과연 가만히 있을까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전반적으로 이건 이제 대우건설 문제만이 아니라 구조조정. 지금 건설사뿐만 아니고 일반 기업들 구조조정 이렇게 게을리했다가는요, 정말 나중에 난리 납니다. 그럼 일자리 다 뺏겨요. 일단 자본주의가 뭡니까? 자본주의는 경쟁사회예요. 그렇게 되면 뭐 누가 판단하고 이런 문제는 있지만 그래도 구조조정은 끊임없이 해와야 돼요. 끝까지 철밥통으로 이어가게 되면 그 조직은 망합니다. 뭐 감사 진행. 감사원은 사는 문정부 시절부터 정책자금 감사를 착수했어요. 감사원이 2021년 대우건설의 매각 배임죄를 검토했죠. 자, 매각 공정성 시비가 지금 있는 가운데 청와대 국민청원 해가지고 이미 추궁당했죠.
증권사도 뒤질세라 하향, 대우건설 목표치를 하향했습니다. 신한증권 대우건설 목표가 하향, 뭐 신한증권만이 아니라 다 하향해버렸죠. 그 하향 목표치보다 더 떨어지고 있어요. 25년이나 잘해야 내년이나 회복한다. 이거는 비단 대우건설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특히 심하다. PF대출, 매출 감소, 그리고 해외 수출 등 24년이 상당히 지금 부정적이에요, 전반적으로. 거기에다가 대우건설이 우뚝 지금 새롭게 부각이 된 거예요. 대우건설 주가 3년, 놀라지 마세요. 9,000대까지 넘었는데 3,800이에요. 지금 완전 바닥 수준이에요. 뭐 3,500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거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금 급강합니다. 한번 내용 볼까요? 자, 대우건설 실적 급감, 수주 급감, 주가 폭락. 여기 보시면 삼성, 현대 다 조금씩은 줄어들었죠. GS. 그런데 제일 끝부분에 대우 2조 4,873억. 자, 이게 무려 1,148억. 어우, 몇 배입니까? 거의 24배 정도 줄어버렸죠. 좀 이렇게 많이 줄었다라는 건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영업이익이 이렇게 많이 줄어버렸다는 것은 24배. 자, 오른쪽 신규 수주도 무려 6.5%나 감소됐다. 대우건설이. 그 주가 한번 보실래요? 여기 지금 9,540 찍었네요. 그런데 5년 주가를 봤더니 쭉 계속 내리막길이에요. 회복 조짐이 안 보여요. 최근에 와서 이제 등락을 하면서 약간 올라가는 듯 모습을 보이는데 너무 미미해요. 다른 건설사도 뭐 그래프는 큰 차이 안 나지만 더 심한 것 같아요. 대우건설은 한 번도 위험하다는 얘기가 안 나왔잖아요. 이게 문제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우리은행 부실폭탄을 보겠습니다. 4대 시중은행 부실대출 3조를 넘겼어요. 우리은행 부실대출 증가율이 1위다. 이게 바로 최근 찍힌 거예요. 우리은행이 작년에도 1위였는데 지금 벗어나지 못하고 있네요. 부실 경영 위기, 태영 차입, 부실 채권이 또 문제고, 건전성, 꼴찌, 이 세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어요. 부실 경영 위기, 파생상품 운영 과정에서 962억의 손실을 봤습니다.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정말 너무 커요. 2020년 DLF 판매로 1,065억 손해배상금까지 지급한 사례도 있고, 또 700억 원 횡령, 세상에 1금융권 이런 횡령 사건이 터진다는 게 말이 안 돼요. 좀 되기는 했지만 구멍 뚫린 내부 통제, 상식 바뀌죠. 상당히 체제가 불안하다는 거예요. 우리은행이 1금융권에서도 가장 불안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태영차입, 부실채권, 태영건설 단기 차입금 720억 원으로 가장 지금 많아요. 그리고 해외 부실 대출이 1184억 원. 와, 1금융권 1위.
NPL이라고 3개월 이상 부실채권 이게 있는데 6,770억이에요. 27%나 증가하면서 1위입니다. 역시 상당히 안 좋은 것들 1위 차지하고 있죠. 우리은행이. 건전성 꼴찌. 저번에 하나은행도 좀 문제가 있다지만 하나은행보다 더 우리은행이 문제죠. 자기자본 비율 16.4%, 저축은행 14%하고 뭐 차이가 뭐가 있습니까? 자기자본 비율이 그만큼 낮다. 연체율 0.31%, 4대 은행 꼴찌, 충당금도 꼴찌, 순이익 꼴찌. 너무 많네요, 꼴찌가. 물론 분기별로 좀 달라질 수는 있어요. 5.3%나 감소. 자, 이 까닭은 무리한 경영 전략. 그리고 또 하나, 이 체제가 좀 미숙하잖아요. 부실, 벌써 횡령일이 터지고, 그 다음에 부실 채권, 그것도 단기 차입금이 많다는 거 상당히 심각하죠. 자, 한번 근거 자료를 볼까요? 쭉 보면 제일 끝에가 우리은행입니다. 어때요? NPL 비중이 별로 안 높았어요. 5200. 그런데 6775로 29.4% 증가율 1위. 그리고 주요 은행별 태영건설 장단점 차입금. 문제가 이 진한 색깔이 장기고 연한 색깔이 단기인데 이 박스 친 거. 자, 보세요. 우리은행은 다 단기예요. 태영건설에 대해서. 어마어마하죠. 720억 원이 다 단기입니다. 이거 단기가 지금 문제가 되는 거예요. 태영이 갚을 능력이나 될까요? 우리 하나 연체율. 지금 우리은행이 제일 연체율이 세요. 그쵸? 보시면. 그 다음에 4대 금융 글로벌 부문 실적 추이도 보면 KB가 제일 글로벌 실적이 낮지만 우리은행도 안 좋습니다. 다른 데는 오히려 늘어나고 있죠. 이 글로벌 부분 실적이 앞으로는 중요해요. 이제 국내만 갖고는 은행들도 먹고 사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자, 시행사 다음에 건설사, 건설사 다음에 금융권. 이게 PF 부실폭탄의 순서예요. 여기 나와 있죠. 도미노 충격. 금융권 부동산 PF 대출 잔액 추이가 자, 20년에 92조였던 게 23년에 135조로 확 늘어났죠. 금융권 부동산 PF 대출 연체 추이는 자, 20년에 0.55밖에 안 되는데 지금 2.70. 와, 엄청나네요. 주로 이금융권이 많겠죠. 자, 종합건설사 폐업 신고 추이. 지금 2021년에 305건 쭉 2023년 581건, 2024년 4월까지 벌써 187. 작년 이상으로 지금 갈 가능성이 크죠. 자, 대형 건설사 위기. 그렇다면 지금 말씀드린 그 건설사 대우가 위험하냐? 얘들 다 위험해요. 얘들은 진작부터 위험하다고 말이 나왔죠.
증권가에 확산되는 PF 위기설, 동부 신세계, 롯데도 불안. 뭐 신세계, 양천구 목동 시군권 포기, 미분양 급증. 자, 공사 미수금이 무려 2,600억. 오, 빌리부 2,700억. 심각하죠. 사업 부진한데 부채 비율이 470%나 폭등했어요. 지금은 위기 상황이에요. 조금 조금씩 늘어나는 게 아니라 상상 초월. 정부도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이것은. 신세계건설보다 규모가 커서 그렇지 롯데건설이 더 위험합니다. 하나증권이 혹평할 정도로. 태영건설과 모든 게 닮은 꼴이에요. 규모는 크면서 1분기 만기 미착공, PF 규모 3조 2천억. 와, 어마어마합니다. 4조 9,700억 PF 우발채무도 급증하고 있어요. 우발채무는 당장 문제가 되는 그런 채무 아닙니까? 갚아야 할 채무. 어떻게 갚겠어요? 롯데는 더군다나 계열사도 지금 취약해. 동부건설 2015년 법정관리 한 번 사례가 있어요. 1년 9개월 만에 졸업했는데 또 순차입금 5천억. 부채 비율이 206.4. 어마어마하네요. 부채 비율이 200, 300 된 것들은 아주 심각한 거예요. 태영건설 300이 넘었잖아요. GS와 함께 8개월 영업정지, 용지 문제도 있고. 이제 은행에서는 또 누가 위험하냐? 국책은행이 제일 위험해요. 자, 일단 표면적으로 국책위험이 상당히 위험한데 이게 국책은행이기 때문에 부도가 쉽게 안 나는 건 맞아요. 그렇지만 언제까지 안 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국책은행 건설업 대출 부실 1,600억, PF 리스크 아문. 먼저 국책은행이라고 하면 기업은행, 수출입, 산업은행이죠. 기업 태영건설의 PF 대출 997억 원, 3위권 대출, 와, 정말 엄청나네요. 기업은행이 그렇게 큰 은행도 아닌데 태영건설에 세 번째로 많이 빌려준, 첫 번째로 많이 빌려준 게 산업은행. 하나같이 국책은행이네요. 뭐 터졌다면 다 국책은행이 돈도 없으면서 빌려준 거예요. 부실채권 이자 5조, 고정이자 여신 1.0. 지금 1금융권하고는 게임이 안 되죠. 3배죠. 연체 0.64. 상당히 높은 거예요. 2금융권하고 비교하면 안 돼요. 2금융권은 솔직히 지금 망해도 할 말이 없는 곳들이고 1금융권이 이 정도다? 개인사업 3,746억, 소상공인 76조, 이자 잔액도 1조. 와, 이거 조 단위 어떻게 갚아요? 자, 수출입은행 5년 금융지 대기업. 자, 한 곳에서 42곳으로 한 개 기업이 늘어났어요. 수출입은행이 다 관련된 곳들 한 곳이 42곳. 못 받으면 어떨 거예요? 위험자산 규모도 139조. 와, 엄청납니다. 전년 대비 15조나 증가했어요. 이거 언제 받아요? 망한다고 하는데. 유화자산 88조, 전체 위험자산의 65%로 유화자산도 악화되고 있어요. 그렇다고 산업은행이 안전하냐? 산업은행 고정이자 여신 881억, 619%. 어우, 이거 몇 퍼센트예요? 619%, 6배.
산업은행 연체액 379억 원. 와, 824%. 너무 방만하게 운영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부동산 PF대출 손실, 워크아웃 확대 시에 진짜 위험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거론되는 것도 뭐 찾아야 하느냐 뭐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건 여러분들은 이제 선택인데, 저라면 뭐 당장 금융위기 가능성은 20%도 안 되니까 우선은 끌고 가세요. 괜히 찾아가지고 손해보지 말고. 여기 보세요. 6가지로 정리할게요. 예적금 만기에 찾자. 만기 때는 웬만하면 2금융권은 좀 찾아서 바꾸세요. 당장 불운한 것은 아니니까 지금 찾을 필요 없다. 두 번째, 부실위험을 인식해야 돼요. 1, 2년 만기가 만약 되면 반드시 분산 예치. 5천만 원 하지 마시고 4천만 원 하세요. 그래야 이자까지 하고 손해 안 봐. 1금융권 5대 은행은 안전하다. 1금융권은 내가 막 지금 오늘 우리은행도 얘기했지만 2금융권이 문제지 뭐 1금융권이 문제겠어요. 그러니까 금융위기 때나 부도나니까 뭐 큰 액수를 넣어도 우선은 안전하다. 자, 2금융권, 다만 2금융권은 원리금 5천만 원까지밖에 보장 못 받으니까 한 4천만 원? 이렇게 분산. 우체국은 전액 보장입니다. 이자가 싸서 그렇지 참고하세요. 그러니까 몇십억 드는 분들 우체국에 예금 많으면 우체국이 안전하죠. 1금융권보다 더 안전해요. 새마을, 단위 농협 분산. 법인이 각각 다르면 4천만 원씩 쫙 분산해 놓으세요. 그것도 10군데면 4억이잖아요. 조건이 있어요. 달라야 돼요. 물어보면 되잖아요, 은행에서. 자, 우리은행과 대우건설 하나로 지금 묶여 있는데 과연 위험할까요? 국내외 위기 보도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금융위기로 확대될 가능성이 20% 이하로 추정되기 때문에 부동산 매수 시점은 잘 잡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